작년에 환상박피 했더니 그 주변에서 또 가지가 올라오고 있죠. 그리고 거름도 많이 주고 했더니 올해는 작년보다 더 많은 감이 달렸죠. 바글바글 합니다. 천 개도 넘고 한 이삼천 개 달린 것 같습니다. 바글바글 합니다. 삼백 개만 홍시로 먹을 수 있어도 올해 대박인데 이제는 체력을 유지하는 게 관건이죠. 그래서 퇴비도 많이 주고 비료도 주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병 걸리면 방제도 해줘야 되고, 하여튼 체력 유지가 가장 중요하죠. 막 감이 땡감을 쏟아내는 이유는 체력의 한계를 느낄 때 이 감을 떨고 내는 것이죠. 자기부터 살아야 되니까 사랑스러운 땡감도 지킬 수가 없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퇴비를 많이 주고 비료도 주고 병충해 방제도 해줘야 됩니다. 올해는 정말 엄청 달렸습니다.